밤이 더 아름다워지는 순간 이케아 감성 무드등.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. 취침 시 은은한 조명이 필요하신 분, 캠핑 분위기 낼 조명이 필요하신 분, 실제 촛불처럼 은은하게 퍼지는 빛으로 침실, 거실, 서재는 물론 캠핑까지 분위기를 확 살려줍니다. 따뜻한 오렌지빛이 살아있는 프리미엄 LED 조명. 불꽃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요. 두 개가 한 세트이며 양초색, 핑크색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. 타이머 기능과 무드 전환 모드가 탑재되어 취침 등, 독서 등 인테리어 소품으로 다양하게 활용됩니다. AAA 건전지로 작동되며 어디든 놓기만 하면 끝! 전선 없이 깔끔한 연출 가능. 높이가 다른 두 개의 캔들이 세트로 구성되어 단독 또는 함께 연출할 수 있어요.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. 감성 홈카페 인테리어 소품 찾는 분, 아이 있는 가정, 불 없이 안전하게 조명 사용하고 싶은 분.